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정치적 올바름이 게임 산업 전반에 퍼져도 캡콤은 여전히 평범한 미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성 캐릭터와 3D 모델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서양 개발자들이 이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캡콤은 최근 언어 현지화 작업 목록을 공개하면서 번역이 맥락을 유지하는 동시에 mix and match를 통해 스토리를 더욱 포괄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언급했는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게임이 악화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캡콤 현지화 팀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 현지화란 무엇인가를 소개하면서 번역을 담당하는 것 외에도 문화적 적응 기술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를 수행하고 맥락을 유지하며 포괄적인 서술 방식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캡콤은 캐릭터 디자인과 개발이 문화적으로 민감해야 하며 한 문화에서 허용되는 것이 다른 문화에서는 불쾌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현지화 담당자는 캐릭터가 호감을 갖고 존중심을 유지하도록 하고 특정 문화에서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조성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현지화는 언어적 지위뿐 아니라 성별에 따른 언어, 문화적 규범, 다양한 관점 등 언어나 기타 표현 수단을 통해 포용성을 입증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다양한 국가의 플레이어가 게임의 캐릭터와 내러티브에 공감할 수 있는 몰입형 경험을 만드는 것입니다. 언어의 다양한 문법적 관계 때문에 이는 매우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즉, 향후 캡콤 게임에서 게임 콘텐츠와 캐릭터 등장이 정치적 올바름에 영향을 받지 않더라도 문화에 따라 일부 서사와 번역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캡콤의 결정은 많은 플레이어들을 불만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캡콤의 문화적 적응을 조롱하기 시작했고 캡콤이 여전히 돈을 벌고 싶다면 결정을 철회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최근 GTA 6 제작사 테이크2는 직원 5%를 해고하고 일부 게임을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연간 약 1억 6,500만 달러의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사회에서 승인된 이러한 움직임은 또한 회사가 이윤을 개선하기 위해 사업 전반에 걸쳐 더 많은 효율성을 찾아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2025년에 테이크2는 회사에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는 역대 가장 중요한 게임인 GTA 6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GTA 5는 출시 며칠 만에 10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테이크2는 2024년 말까지 회사 개혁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중국 triple A 명작 검은 신화 502 유럽과 미국 PSN 스토어 페이지를 온라인에 오픈했습니다. 아직 예약 주문이 오픈되지 않았으며 8월 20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전에는 소니가 새로운 초해상도 기술을 사용해 PS5 프로가 엔비디아의 DLSS, AMD의 FSR과 유사한 8K 해상도를 지원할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플레이어들은 이에 대해 그다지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4K를 제공할 수 없다면 왜 8K를 추구해야 합니까? 라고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분명히 8K는 플레이어에게 아직 멀었습니다. 8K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여전히 미래 기술입니다.
이것은 8K TV를 소유한 2%의 사용자를 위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현재 8K 디스플레이 장비의 가격이 여전히 매우 높기 때문에 소니는 더 나은 4K 출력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발더스 게이트 3 개발사 라리안 스튜디오는 지난 3월 22일 GDC 2024에서 발더스 게이트 후속작은 자신들이 개발하지 않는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발더스 게이트 IP 소유자인 위자드 오브 더 코스트가 후속작 개발을 위해 다양한 파트너들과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위저드 오브 더 코스트 디지털 전략 및 라이선스 수석 담당자인 유진 에반스는 지난 16일 해외 매체 PC게이머와의 인터뷰에서 발더스 게이트 3 후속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에반스는 많은 파트너와 이야기하고 있다며 이후 계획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에반스는 우리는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 발더스 게이트의 미래를 대표할 수 있는 올바른 파트너, 올바른 접근 방식, 올바른 제품을 찾을 것입니다라며 후속작에 대해 신중함을 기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에반스는 기준은 매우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도달하고 이를 능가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라며 발더스 게이트 3보다 한층 발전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전작 이후 25년 만에 출시한 발더스 게이트 3처럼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3이 전 세계적으로 흥행한 만큼 발더스 게이트의 성공적 행보를 이어갈 곳은 어디일지 유저들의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